마음 전달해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아직 영화 보시기 전이시죠? 네. 보시기 전이라서 네. 보시기 전이라서 네. 그래도 뭐 오늘 이 시간만큼 또 즐겁게 우리 배우들 오셨을 때 또 반갑게 맞이해 주시면 네, 제발 부탁 좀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오늘 또 가족분들과 또 친구 연인분들과 오신 관객 여러분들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또 그래서 오늘 영화 노이즈가 또 여러분들에게 또 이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달릴 수 있는 영화가 되길 소망하며 바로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먼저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관객 여러분께 인사.
네, 안녕하세요. 저 노이즈 연출한 김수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되게 일요일에 귀한 시간인데 저희 노이즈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극장에서 되게 공포영화 여름에 시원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저희 준비 많이 했고요. 그리고 영화 다 보시고 나시면 예, 여름에 이거 영화 되게 시원하게 보기 좋더라라고 많이 알려주시면 주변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이즈에서 주영 역을 맡은 이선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덥고 습한 오늘 같은 날에도 저희 영화 보러 직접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저희 한번 박수 한 번만 쳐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 어제 백만 됐습니다. 와! 아유, 축하드려요. <laughs> 네, 그래요. 네, 아, 덕분이에요. <laughs> 어, 너무너무, 어, 행복한 요즘인데요. 이렇게 이제 백만 돌파해서 기념으로 추가 무대 인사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직접 극장에 와서 영화를 봐주시는 모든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어, 좋은 성과를 얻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오늘 영화 보시고, 어, 재밌게 보셨다면 한 번이라도 움찔하고 놀라셨다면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정말. 네, 저희 다 남은 금쪽이들도 소개, 예, 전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노이즈에서 기훈 역을 맡은 김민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일요일 날인데 이렇게 시간 내셔서 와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무더운 여름 저희 영화를 보면서 좀 시원하게 보내셨으면 좋겠는 마음이 들고, 저 그리고 백만 처음입니다. 아, 다 관객들 덕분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류경수입니다.
어, 영화 아직 안 보셨죠? 예, 영화 이렇게 황금 같은 주말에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시원하게 재밌게 무섭게 재밌게 보시고 집, 집에도 조심히. 어, 무서우셨어요 방금? 되게 무서워하신. 저는 영화 보시면 알겠지만 이선빈 씨와의 로맨스가 등장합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주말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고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환호로 주시는 곳으로 먼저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요? 네. 아, 네. 네. 멋지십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조금만 빠르게 여러분 미리 준비해